Life in Fukuoka.
후쿠오카시 생활 정보 Life in Fukuoka는 후쿠오카시 협찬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쾌한 수요일 아침 디제이 김지숙이 인사드립니다. Life in Fukuoka는 후쿠오카시에서 쾌적하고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다양한 생활 정보와 여행 정보를 한국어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도 짧은 시간이지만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시 생활 정보.
청취자 여러분, 딸기 좋아하세요? 일본에서 일월 십오일은 딸기의 날로 제정되어 있습니다. 딸기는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든 먹는데요. 생과일로 먹는 건 일본이 가장 많은 소비량을 자랑하며 전 세계 절반 이상의 딸기가 일본산이라고 할 정도로 품종 역시 삼백 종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쿠오카는 딸기 생산량 전국 이 위의 명산지입니다. 후쿠오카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후쿠오카에서만 재배되는 브랜드 딸기 아마오우, 빨갛고 둥글고 크고 맛있다라는 특징에 일본어 첫 글자를 딴 이름으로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 품종입니다. 지금 시기에 제철을 맞이해 정말 맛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생과일로 먹는 것도 맛있는데 일본에서는 연유와 함께 먹기도 하고 단팥과 궁합이 좋아 딸기 찰떡으로 먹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딸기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분이나 원 없이 드시고 싶으신 분은 딸기 따기에 참가하세요. 후쿠오카 현내 각지에서 개최 중인데요. 품종 비교하며 먹기, 무제한 먹기, 잼 등 딸기를 활용한 레시피 만들기 체험, 딸기 메뉴를 제공하는 카페, 상품 판매소도 병설되는 등 농원별로 다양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후쿠오카의 딸기, 제철 시즌에 원 없이 드시기 바랍니다. 딸기는 끝부분이 가장 당도가 높으니 딸기 꼭지부터 드시면 마지막까지 단맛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후쿠오카시 생활 정보.
후쿠오카시에서 알려드립니다. 절부는 질병이나 재해 등 나쁜 것을 쫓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를 소망하며 행하는 연중 행사입니다. 예로부터 콩을 뿌려 재앙의 근원인 귀신을 퇴치하는 마메마끼라는 콩 뿌리기 풍습이 있습니다. 복은 안, 귀신은 박이라고 외치면서 콩을 뿌려 운수대통을 기원합니다.
하카타구에 위치한 도초지 절에서는 매년 이월 삼일에 절분 대축제를 실시합니다. 매년 많은 인파가 몰리며 칠복신과 다복신, 붉은 도깨비, 푸른 도깨비가 콩뿌리기에 등장합니다. 이 절분 대축제를 소개하기 위해 일월 십구일 금요일에 후쿠오카 거주 유학생이 칠복신과 도깨비로 분장하고 후쿠오카 시내 각지를 방문해 콩뿌리기를 합니다. 국제교류의 장이자 하카타의 전통축제를 체험할 목적으로 매년 유학생들이 참가합니다. 후쿠오카 시청과 상업시설, 호텔 등 행사장의 콩뿌리기 행사에서 도깨비로 변신한 유학생의 다양한 공연도 볼거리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맘에 맡기, 콩뿌리기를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콩뿌리기 축제에 참가해 일본 문화도 접해보고 복을 불러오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후쿠오카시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후쿠오카시의 생활 정보. 이번 주 Life in Fukuoka 한국어 어떠셨어요? Life in Fukuoka는 팟캐스트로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 방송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으니 LOVE FM 공식 홈페이지에 Life in Fukuoka 페이지도 놀러오세요. 방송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나 디제이 김지숙에게 메시지를 적어서 이메일 칠육일 골뱅이 LOVE FM 점 씨오 점 제이피 칠육일 골뱅이 LOVE FM 점 씨오 점 제이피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청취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 김지숙은 다음 주 수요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